안녕하십니까. 더리더 해설자 주캐스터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 찍으면서 굉장히 답답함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추석 전에 당연히 하락장은 오고 있었지만 이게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난 후에 긴 연휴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시장의 자금은 들어와 줄 것으로 예측은 했지만 이게 조금 빗나갔습니다, 여러분. 오늘 더 큰 하락이 지금 와주고 있고요. 거기에 따른 이제 미국의 나스닥조차도 하락을 면치 못했기 때문에 현재 우리나라 시장 또한 굉장히 많은 하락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카테고리 추석 연휴 주요 지표 정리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거고요. 코스피, 코스닥 어떻게 됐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의 움직임까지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시장의 전반적인 그런 지표들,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가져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마지막에는 이벤트 홍보 영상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루하시더라도 한 번쯤 보고 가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23년도 추석 주요 지표 정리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등락률만 보게 돼도 나스닥은 그래도 어느 정도 선방은 해줬네요. 종가 기준입니다, 여러분. 종가 기준이고요. SP500도 1%, 그리고 항생, 니케이, 일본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옆 나라죠. 뭐 우리나라랑 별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코스피, 코스닥이 거의 도합 3% 정도 이렇게 빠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엔비디아나 이렇게 꽤 생각보다 선방을 해줬네요. 테슬라도 그렇고. 그래서 한국장 종료 시간 기준에 이제 종가로 설정을 했고요. 니케이 지수만 한국 시간과 거의 같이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똑같이 가고 있는 흐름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나 S&P 등 이제 미국 주요 지수는 반등을 시도하다가 다시 빠져서 보합에서 마이너스 1% 정도 약세 정도 수준을 보여주었고요. 아시아는 뭐 같이 하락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유가나 이제 달러 그리고 미국의 10년물 이렇게 한번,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걸로 한번 보게 되시면은 유가는 이제 연휴 직후에 4에서 5% 정도 급등 정도 하다가 다시 한번 1%, 1.3% 정도 이렇게 하락을 해줬고요. 미국 10년물 금리가 매우 빠르게 그리고 계속 엄청난 특징입니다, 여러분. 이게 리스크 덩어리입니다, 여러분. 가장 큰 리스크로 부각이 되고 있고요. 경기가 생각보다 좋은데? 라는 그런 시그널보다는 보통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려고는 하지만 현재 국면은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보게 되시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꺾이면서 추가 인상 가능성이 pricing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금리는 뭐 최상단에서 이제 더 이상 안 올리겠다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이제 내려가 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아니라 여기서 계속 최상단을 유지하거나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우리가 생각은 해보셔야 됩니다. 그거를 알 수 있는 게 뭐다? 미국 10년물 금리채를 보셔야 돼요. 이게 올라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 내려가야 돼요. 계속 내려가 줘야 되는 거 여러분들 꼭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간단히 오늘 코스피 한번 제가 가지고 왔어요. 제가 쇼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계속 개인만이 매수를 합니다. 여러분. 제가 9시 초반부터 10시 때까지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외국인의 이탈 어마어마하고요. 기관 그리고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까지 전부 다 싸그리 매도를 하고 있어요. 하지만 매수는 누가 하고 있다? 개인만 하고 있다. 우리 이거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몰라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근데 대부분의 모르시는 분들이 하락하네, 마이너스 10%네, 마이너스 20%네, 어떡하지? 여기서 추매를 그냥 때려버립니다. 아몰랑 추매. 추매 때리지만 이게 마이너스 30까지도 갈 게 눈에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추가 매수를 때려버려요. 이때는 손절 혹은 현금화, 부분 현금화, 이게 전략에 맞는 상황입니다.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 상황이에요. 개인만이 매수를 하고 있고요. 코스닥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뭐 개인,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투신 정도, 연기금까지만 이렇게 클릭을 해왔는데 외국인 이탈, 기관 이탈, 투자 이탈, 투신, 연기금 전부 다 매도세. 개인만 사고 있다. 개인만 물을 타고 있다. 정말 안 좋은 상황이라고 보여져요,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금 하락을 맛봤고 이게 하락이 끝이 아닌데 여기서 개인 투자자들은 추가 매수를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돈은 계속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기다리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건데 과연 이 시장의 하락세를 우리가 전체적인 시점으로 봤을 때 어떻게 봐야 되냐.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추이다. 이걸 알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다우존스도 마이너스, SP500 마이너스, 나스닥 마이너스, 이미 미장도 마이너스 1.5% 정도는 평균적으로 그냥 빠져버려요. 그래서 미국 시장이 하락한다. 결국은 금리다. 시장은 이제 최근 빠른 속도로 연준의 금리 상단에 대한 의심을 주가에 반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그래서 다음 FOMC는 10월 말 31일부터 11월 1일이고요. 9월 CPI 발표는 10월 12일입니다. 그래서 헤드라인 기준으로 7월, 8월 단기 반등을 뒤로 하고 다시 하락 국면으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하락, 조정, 하락, 약하락 이렇게 연말까지 이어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문제는 이런 CPI와 무관하게 연준이 그냥 금리를 올려버릴 수도 있다는 의심이 지금 시장에 싹 트고 있어요. 계속 조금씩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이는 시장의 불확실성인 그런 심리를 깔아주게 되는 거죠. 그게 깔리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연준 위원들은 점차적으로 CPI를 언급을 할 거고요. 미국의 경제 상황, 그거에 대한 우려 그리고 뉘앙스를 풍기고 있는데 물가가 당장 액면으로 안정되어도 미국 경기가 계속 좋으면 혹은 금리 인상을 멈추면 물가가 다시 스파이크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그리고 채권, 인플레이션, 물가죠. 지금 에너지도 안 잡혔어요, 여러분. 에너지 잡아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지금 악재, 악재, 악재다. 그래서 우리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된다? 단기보다는 이제 초단기적으로 관점을 봐야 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매수하고 싶다. 매수를 했다. 하루 반나절에서 이틀만 보십시오. 1거래일에서 2거래일 안에 모든 건 쇼부로 봐야 됩니다. 계속 들고 가봤자 변동성 어마어마하게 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거에 따른 뭐 추천 종목이나 이런 거 매매 방식에 대해서 제가 이벤트 하나 말씀드린다고 했죠. 지금 여기서 시작할 때니 이번 영상 이거 시청하시고 한번 다 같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벤트 영상 지금 이제 시작할게요. 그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더 리더 주식 해설자 제가 준비한 10월달 한 달간 한시적인 이벤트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 계좌 잔고 100만원 이상 예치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 100% 지급을 하고요. 10월 1일부터 30일까지 딱 한 달간 진행을 합니다. 여기에 추가 혜택까지 어떤 게 있냐 보면은 첫 번째로 계좌 개설 시 제 자사 종목 추천 자동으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전용 리딩방까지 초대를 해드립니다. 이 모든 게 평생 무료 리딩 서비스로 여러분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개설과 잔고 이체만 하시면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이번 달 최대의 혜택 여러분들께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벤트 대상은 이제 아래 두 가지 자격을 충족만 하시면 되는데요.
신규 개설을 하시거나 이벤트 종료 시점 잔고 100만원 이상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벤트 종료 일주일 이내 기준을 만족한 선착순 100명에게 제가 커피 쿠폰 발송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종목도 받아가고 리딩도 무료까지 한다면 정말 이건 일석삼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제 영상 구독자분들께 꼭 전부 다 이 혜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의사항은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면 제가 수익률까지 여러분들께 가지고 왔습니다. 시작 날짜 이제 보게 되면 8월 1일, 매도 8월 3일 날 했습니다. 코로나 진단키트 전문기업 휴마시스 이렇게 여러분들께 유안타 알림 통해서 종목 발송되었고요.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기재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30% 수익 이렇게 가져갔으니 최대한 가치주와 여러분들께 왜 이 종목을 추천드리는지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벤트 참여 방법 여러분들께 말씀드릴게요. 스텝 1, 하이엔드 컨설팅 제휴 링크로 유안타증권 계좌를 먼저 개설합니다. 그리고 계좌 개설 후 1대1 상담 링크로 이름과 연락처를 말씀해 주시면 확인 후에 기프티콘 전송 예정입니다. 또한 확인이 된다면 전용 텔레그램방 링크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푸시 알람 설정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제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서 제 채널 밑에 관련 링크 누르기만 하셔도 바로 비대면 계좌 개설 홈페이지가 나오니까 거기에 제휴 코드 들어가져 있습니다. 때문에 그것만 누르시고 바로 개설만 해주시면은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